뒷판 치마의 중심에서 지퍼 표시된 지점부터 해서 밑단까지 1.5의 시접으로 촘촘하게, 땀은 1과 2 사이라고 했습니다. 촘촘하게 놓으시고 재봉을 한번 해주십시오. 밑단까지 재봉하시고 여기에서 뒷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나중에 가름솔로 다려 주셔야 됩니다. 지퍼를 단 후에 해주셔도 되는데, 그렇게 되면 지퍼 단 후에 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안감이 있고 또 상판이 붙죠. 그러면 일이 번거롭단 말이에요. 이렇게 놓으시고, 시접 분량은 1.5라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1.5 시접으로 해서 위에는 안 다려주는 게 더 낫습니다. 위에는 다리지 말고 그냥 대충 손으로 조금 눌러만 놔주시고요. 이 부분은 싹 가름솔해서 다리셔야 되는데 오버록을 먼저 하고 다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오버록 하면 또 쪼글쪼글 우니까 오버록까지 같이 다릴 수 있도록 요 위에 끝에서부터 밑단 끝까지 오버록 각각으로 치십니다. 요쪽 방향은 열로, 요쪽 방향은 열로 각각 치시고 지퍼 아래쪽부터 해서 쭉 가름솔로 다려주십니다. 그 다음 허리에 있는 주름, 얘는 땀수가 조금 넓어도 됩니다. 그래서 주름 분량의 표시가 있죠. 그 부분만큼 잡으셔서 접으셔서 주름이 옆선 쪽으로 가게 재봉하십니다. 넓은 땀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얘도 한번 다려 주시는데 어디를 다리느냐, 윗부분만 은근슬쩍 다리십니다. 저 끝까지 밑단까지 다리시지 않고 위에는 정확하게 다려주시고 밑으로 갈수록 흐리멍텅하게 없어지도록 쓱 다려주십니다. 그 다음 앞판에도 주름이 있었죠. 앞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주름을 다림질을 재봉을 하겠습니다.
앞판의 치마 허리에도 주름이 있었습니다. 아주 크고 넓은 주름이죠. 한쪽으로 누워지는 외주름입니다. 주름 분량 표시한 부분으로 해서 접어서 주름이 옆선 쪽으로 눕도록 해주십니다. 원단이 보면 진한 쪽이 거치고 연한 쪽이 아닙니다. 그래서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옆선 쪽으로 눕혀서 주름분을 저는 이제 가위밥으로 내어놨거든요. 가위밥 표시를 보고 가서 표시 분량만큼 이렇게 주름을 잡아서 다려 주십니다. 그리고 여기 옆선은 오버록을 지금 하셔도 되고 나중에 하셔도 되는데 지금 해 놓으실 분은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요, 자, 안감도 주름이 있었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뒷판입니다. 뒷판의 중심이 될 부위였거든요. 뒷판의 중심이 되는 부분은 지퍼단이 있죠. 지퍼단이 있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다음에 접어놨던 거 펼치셔서 위에 것 때문에 제가 표시한다고 얘들은 재단하기가 어려워서 흐물흐물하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이렇게 끝을 접었거든요.
1.5 시접으로 해서 중심을 먼저 이어주십니다. 겉감과 동일하게 오버록을 쭉 치신 후에 위에서부터 좌우 각각으로 치신 후에 지퍼단 밑으로는 가름솔로 갈라서 지퍼단 밑에서부터는 가름솔로 갈라서 다려 주십시오. 여기서도 주름이 있었습니다. 주름 분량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었습니다. 여기서도 옆선 쪽으로 눕혀서 겉감하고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방향을 뭐 거꾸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크게 상관없습니다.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겉감하고 앞판에 안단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